다육공예 공중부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컵 받침과 컵을 연결해 주는 거는 찻숟가락이나 포크예요. 그래서 찻숟가락이나 포크를 여러분들이 이제 휘어 주셔야 되는데요. 벤치나 플라이어로 이렇게 휘어 주세요. 보시면 이게 비싼 거는 잘 안 휘어져요. 그래서 천냥샵 같은 곳에 가서 저렴한 걸로 구입을 하셔서 해주셔야 쉽게 이게 휘어져요. 그래서 이 숟가락이나 포크를 일자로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컵 무게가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거의 일자로 해주신 다음에 컵을 붙여줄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실리콘으로 붙여주는 게 가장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요. 조금 시간은 좀 걸리는데요. 글루건으로는 사용이 안 돼요. 실리콘으로 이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위에를 실리콘으로 한번 더 싸주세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하루 정도를 그냥 말리세요. 컵이랑 같이 붙이려고 하면은 컵이 무거워서 자꾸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루 정도를 딱 말려서 굳혀주세요. 일자로 되어 있죠? 저렇게 일자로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밑에 뭔가 그 컵의 높이만큼의 그 숟가락 높이만큼이 들어갈 만큼 뭔가를 하나 대주고 움직이지 않도록 저렇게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테이프를 가로 세로로 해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가로 세로로 해주셨죠? 그래야 컵이 움직이질 않아서 그대로 굳어요. 자, 거기에 맞도록 밑에 수건 같은 걸 하나 대주시고 기울기를 해준 다음에 다시 실리콘으로 싸주세요. 제가 해봤더니 시간은 좀 걸리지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글루건은 잘 떨어져요. 그래서 글루건으로 하지 마시고요. 실리콘으로 하는데 튜브 실리콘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튜브 실리콘을 사용하세요.
저는 이제 이 상태에서도 저는 하루 정도를 말려줬어요. 하루 정도를 말려줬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굳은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완전히 마른 다음에 세워보면 그래도 컵이 무겁기 때문에 뒤로 쓰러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일자로 해주시지 않고 기울기를 해주시면 나중에 심어놔도 이게 넘어져요. 자, 찻숟가락이 보이잖아요. 보기 싫으니까 저는 그전에는 여기다 넬솔을 붙였는데 지금은 이제 스칸디아 모스를 붙여줄 거예요. 다른 작품에서 제가 많이 보여드렸지만 스칸디아 모스를 잘게 부순 다음에 가루처럼 만든 다음에 이제 여기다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저렇게 가루처럼 해놨죠. 뭐 잔디 같은 거, 이끼 같은 걸 표현할 때 제가 이 스칸디아 모스를 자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스칸디아 모스를 잘게 자른 다음에 붙여주세요. 자, 가루가 남았으면 털어주신 다음에 나머지는 붓으로 저렇게 털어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넬솔을 붙일 건데요. 넬솔만 붙이면 여러분들 잘 떨어져요. 그래서 모델링 페이스트를 조금씩만 칠해 주시고요. 자, 넬솔 있는 부분도 모델링 페이스트를 먼저 칠해 준 다음에 넬솔을 붙여줄 거예요. 넬솔은 다육식물 전용 토양이고요. 굳는 흙이에요. 그래서 넬솔 흙이 2, 물이 1 이렇게 반죽을 해서 한 20분 후쯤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떨어지지 않도록 잘 부착을 시켜주세요. 아랫부분에 먼저 조금만 떼어서 모델링 페이스트하고 잘 붙도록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그 위에 넬솔을 더 붙일 건데요. 우리가 저 컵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만큼 넬솔을 붙여 주셔야 돼요. 세웠을 때 서 있을 수 있는 정도. 그래서 뭐냐면 넬솔도 많이 들어가고요. 식물도 많이 들어가요. 넬솔이 많이 들어가면 식물이 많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컵의 무게를 이길 만큼의 넬솔을 붙여 주셔야 돼요. 그래서 붙여준 다음에 조금 점성이 더 있도록 살짝 문질러 주세요. 그래서 넬솔만 붙여놔도 저렇게 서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식물을 심어 주시면 되는데, 그 손잡이 부분을, 서 있는 부분, 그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저렇게 늘어지는 식물을 하나 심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컵 부분에 심는 식물은요, 너무 무게가 있는 걸 심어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좀 가벼운 식물들을 심어 주시는 게 좋은데, 그래서 밑에 그 꽂는 부분이 너무 두껍지 않고 가는 거를 사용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식물을 많이 심으시는 게 좋지 않아요. 그냥 한 개만 꽂아 주셔도 되고요. 조금 여러 개를 꽂을 때는 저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는 거, 그런 걸로 해서 꽂아 주세요. 지금 제가 뒤에 받침을, 컵을 이렇게 지탱을 하면서 해드렸죠? 그렇게 심으시면 훨씬 내가 손을 안 잡고 하기가 좋아요. 그래도 저 뒤에 넬솔이 조금 보여요. 아, 흙이니까 괜찮아 그러면 그냥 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저 흙 부분도 눈에가 거슬려 그러시면 저 스칸디아 모스를 조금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아래 부분은 우리가 이제 좀 무게가 좀 나가는 걸 심어주시면 좋아요. 좀 두꺼운 거, 이런 것들을 심어서 넬솔과 식물이 지탱을 해줄 수 있도록, 위에 컵 무게를 지탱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숟가락이 있고요. 우리가 실리콘으로 싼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저렇게 이쑤시개로 그 부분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심어 주셔야 돼요. 이쑤시개로 구멍을 뚫어주는 거는 심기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도 하지만, 내가 미리 식물을 꽂기 전에 심을 수 있는 흙이 부분이라는 거를 확인을 한 다음에 넣는 거예요. 다른 식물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요. 아까처럼 실리콘이 있는 부분, 그런 부분도 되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식물을 다 심어 주셨으면 제가 이제 포인트로 버섯으로 장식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들어가고 조금 귀엽잖아요, 이런 거는 작품이. 그래서 이런 작은 소품들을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버섯하고 무당벌레하고 하는데, 지금 무당벌레 같은 것도 뒤에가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약해요. 그래서 스티커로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글루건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좀 더 안전 접착이 되죠.
그래서 무당벌레를 큰 거 하나, 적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붙여주었어요. 글루건 사용할 때는 데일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공중부양, 다육공예 공중부양 작품을 완성을 했습니다. 궁금하셨죠? 어떻게 저렇게 컵이 위에 서 있지? 궁금증이 해소가 됐나요? 네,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넬솔 구입 가능합니다.